레디 팡팡 더 높이 뛰어라 팡팡 크게 소리쳐라 팡팡 더 높이 날아라 팡팡 팡팡 점점점점 팡팡 팡팡 다 같이 점점 팡팡 팡팡 우리가 슈퍼스타 팡팡 팡팡 다 같이 점점 팡팡 팡팡 에브리바디 슈퍼스타.
친구들 안녕!
안녕!
댄스!
쿨! 스텔라, 스텔라, 우리 캐리와 슈퍼걸스 쇼뮤지컬에 와서 같이 춤춰준 친구들 봤어? 댄스 실력이 심상치 않던데?
루시도 느꼈어? 아니, 나도 멀리서 보는데 댄스 마스터가 아닐 수가 없던데?
맞아, 맞아! 루시아, 스텔라가 모두 모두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우리 쇼뮤지컬에 와서 같이 한번 신나게 춤춰봐요!
친구들, 저번 시간에 배운 슈퍼스타 두 번째 파트 안무 다 복습하고 있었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제기차기 댄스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 행동 개시 댄스도 함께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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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저번 시간에는 우리 슈퍼스타의 두 번째 파트 안무를 배웠더라면 이번에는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지막 파트 안무를 배워볼 차례인데요.
루시, 근데 왜 스트레칭 하자고 말 안 해, 오늘은?
아니, 무슨 소리야, 스텔라. 당연히 한 거 아니었어?
맞다, 미안. 내가 까먹었어.
이야!
다 같이 스트레칭 먼저 시작해요.
오늘은 총 2개의 포인트 기본기를 배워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쉽게 외울 수 있도록 루시와 스텔라가 귀여운 이름을 지어왔답니다.
첫 번째, 팡파레 댄스.
두 번째, 팡팡 댄스.
자, 그럼 바로 안무를 배우러 가볼까요?
We can dance cool!
쿨!
자, 이번에 배워볼 첫 번째 안무의 이름은 바로바로 팡파레 댄스!
바로 바로 팡파레 댄스? 뭐 팡파레처럼 펑펑 뭐 터진다는 이런 건가?
오, 스텔라 이제 이름만 들어도 바로바로 아는구나.
우후!
신나게 팡파레를 터트리면서 추는 춤이에요. 자, 친구들 너무너무 간단하니까 눈 크게 뜨고 잘 지켜봐야 돼요.
스텔라처럼 크게!
크게!
크게 크게!
자, 왼발을 들어주고 옆으로 뛰어주면서 손뼉을 두 번 쳐주면 되는데요. 요렇게 우후! 한 번 더 오른쪽으로.
후!
너무 쉽죠?
우후! 진짜 팡파레 같아!
너무 쉬워.
팡팡! 팡팡!
맞아! 팡팡! 팡팡! 뛰어주면 돼요. 자, 그럼 천천히 카운트로 따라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으로 배워볼 댄스는 바로바로 팡팡 댄스!
팡팡? 내가 방금 알려준 안무는 팡파레인데 비슷한 건가?
맞아, 맞아. 하지만 다르다고. 이 안무는 너무 간단해. 우리 다 같이 노는 거야.
오, 신나게 노는 거야? 응, 어떡해, 어떡해?
동작을 알려줄게요. 먼저 양팔을 벌리고 위아래로 흔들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뛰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뛰어 뛰어!
우와, 우와, 이거 너무 신나는데? 이렇게 간단해?
그럼 이렇게 다 같이 놀면 되는 거야.
팡팡 파파방팡!
빠방빵! 그럼 카운트에 맞춰서 함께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호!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우리 벌써 안무를 두 개나 같이 배우고 외웠어요. 오늘 안무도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루시와 스텔라 동작을 천천히 느리게 반복하면서 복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레디 팡팡 더 높이 뛰어라 팡팡 크게 소리쳐라 팡팡
우후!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하고 있어요.
그러면 루시아, 스텔라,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오늘 배운 포인트 기본기를 모두 마스터했는지 게임으로 체크해보면서 넘어갈까요?
좋아! 그럼 Let's dance cool!
댄스! 우리 친구들 벌써 마지막 안무까지 모두 배웠어요.
친구들! 오늘 배운 슈퍼스타 안무를 친구들, 부모님께 뽐내보거나 아니면 쇼뮤지컬에 와서 루시, 스텔라, 그리고 캐리, 유니와 함께 같이 춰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 좋아! 루시, 스텔라가 모두 모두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우리 쇼뮤지컬에 와서 같이 신나게 춤춰보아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슈퍼스타 안무로 재밌는 댄스 게임을 준비해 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 댄스쿨 영상 돌려보면서 복습하고 있기 약속!
약속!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댄스쿨!
해피패밀리 캐리.